홍합을 꼭 먹어야 하는 이유. 홍합은 맛있고 영양가가 풍부한 해산물로 다양한 이유로 몸에 좋습니다. 홍합이 몸에 좋은 8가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홍합은 단백질의 풍부한 원천 중 하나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세포 구조와 기능을 유지하고 근육을 성장 및 수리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홍합은 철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빈혈 예방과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홍합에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우리 몸의 기능을 지원하고 세포 및 조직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홍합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홍합에는 비타민C, 비타민 E, 아연, 세레닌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자유 라디칼로부터 몸을 보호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홍합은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아연과 비타민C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홍합은 다양한 미네랄을 제공하여 뼈 건강을 유지하고 신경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홍합은 낮은 칼로리와 지방 함량을 가지고 있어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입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유지하고 식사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홍합의 단점과 먹을 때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홍합을 섭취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홍합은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각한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홍합은 바다에서 오염된 물에서 생산될 수 있으므로 중독의 위험이 있습니다. 해수욕장에서 수집한 홍합을 섭취하는 것은 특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항상 신뢰성 있는 공급처에서 홍합을 구입하고 조리 과정에서 안전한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홍합을 섭취할 때 열려있지 않거나 꺼져 있는 홍합은 조리가 완료되지 않았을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또한 부패하거나 악취가 나는 홍합을 먹어서는 안 됩니다. 홍합은 신선하게 유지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냉장고에서 냉장 보관하고 가능한 빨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홍합을 조리할 때도 규정된 온도와 시간에 맞게 요리해야 합니다. 홍합은 칼로리가 낮지만 조리 과정에서 버터나 크림소스와 함께 먹을 때 칼로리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섭취로 인한 칼로리 과잉은 비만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은 큰 양의 홍합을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합니다. 홍합은 살이 찌게 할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홍합은 오염된 물에서 자랄 수 있으며 중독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홍합을 먹을 때 안전한 공급처를 선택하고 신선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얻어야 합니다. 홍합을 구입할 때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홍합을 선택할 때는 껍질이 깨끗하고 굳은 홍합을 선택하세요. 껍질이 깨진 홍합이나 열려있는 홍합은 신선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홍합은 냉장 상태에서 보관되어야 합니다. 홍합을 구입할 때 제품이 적절한 온도에서 보관되고 있음을 확인하세요. 홍합은 냉장 상자나 봉투에 담겨 있어야 합니다. 냉장 상자나 봉투가 손상되지 않고 깨끗한지 확인하세요. 동결된 홍합을 구입할 경우 제품이 얼어있고 동결해동 흔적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동결 홍합은 규정된 온도에서 보관되어야 합니다. 홍합의 보관법 알아볼게요. 홍합은 냉장 보관이 가장 적합합니다. 냉장고의 양문 냉장실 또는 적절한 온도로 설정된 냉장고의 가장 낮은 선반에 보관하세요. 홍합은 0도에서 4도 사이의 온도에서 보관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홍합을 보관할 때 환기가 잘 되도록 홍합이 담긴 용기를 뚜껑을 열어놓거나 통풍이 가능한 봉투에 담아 보관하세요. 환기가 부족하면 홍합이 썩을 수 있습니다. 홍합을 저장할 용기나 봉투 안에 조금의 물을 두어 습도를 유지하고 홍합이 말라가지 않도록 합니다. 홍합을 구입할 때 제조일자와 유통기한을 확인하고 가능한 빨리 소비하세요. 홍합은 신선한 상태일수록 맛있고 안전합니다. 홍합의 손질법 같이 알아볼게요. 홍합을 세척하기 전에 껍질이 깨지거나 열린 홍합은 버리세요. 나쁜 홍합을 먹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홍합 껍질에 물, 모래, 민들레와 같은 이물질이 묻어있을 수 있습니다. 홍합을 세척하기 위해 찬물에 담가서 이러한 물질을 제거하세요. 홍합을 흐르는 물 아래에 놓고 손으로 수성을 씻어내세요. 홍합이 깨끗한지 확인하기 위해 더 세밀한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홍합 껍질에 있는 털 또는 수염을 제거합니다. 이러한 털은 손으로 뽑거나 솔과 같은 도구를 사용하여 제거합니다. 홍합을 이용한 요리법 알아보겠습니다. 홍합 수프. 홍합을 세척하고 손질한 후 양파, 마늘, 샐러리, 당근 등 다양한 채소와 함께 볶아줍니다. 국물을 위해 물 또는 해산물 육수를 추가하고 홍합을 넣어 끓입니다. 토마토, 파슬리, 로즈마리 등의 허브와 양념을 추가하여 감칠맛을 더합니다. 레몬 주스나 화이트 와인을 넣어 맛을 조절합니다. 홍합 파스타. 홍합을 세척하고 조리합니다. 올리브오일과 다진 마늘을 팬에 데워줍니다. 마늘이 황금색으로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홍합, 토마토, 레몬 주스, 허브 소금, 후추를 넣고 조리합니다. 조리된 파스타와 함께 홍합 소스를 섞어 내놓습니다. 홍합볶음. 홍합을 세척하고 조리합니다. 고추, 마늘, 생강, 파슬리를 함께 볶아줍니다. 홍합을 넣고 중불에서 볶아 홍합이 익을 때까지 조리합니다. 리조또 또는 스파게티와 함께 내놓을 수 있습니다. 홍합 카레. 홍합을 세척하고 조리합니다. 양파, 생강, 마늘, 고추를 볶아 고추장과 함께 카레 분말을 추가합니다. 물과 코코넛 밀크를 넣고 끓입니다. 홍합을 넣고 끓이며 익힌 후 생강 슬라이스를 올려 마무리합니다. 홍합과 토마토 샐러드.
홍합을 세척하고 조리합니다. 토마토, 양파, 오이, 고추를 포함한 신선한 채소와 함께 홍합을 섞습니다. 올리브오일, 레몬 주스, 소금, 후추로 드레싱을 만들어 샐러드에 추가합니다. 신선한 양념 허브로 마무리합니다. 이러한 홍합 요리법 중 하나를 선택하여 맛있는 홍합 요리를 즐겨보세요. 홍합의 풍부한 맛과 식감을 활용하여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